안녕하십니까, 스완성형외과 황성호 원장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 궁금하신 것 중에서 안검하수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매 교정은 사실은 모든 눈에서 눈 뜨는 근육을 약간 묶어주는 수술이에요. 개개인의 차이와 상관없는 수술입니다. 쌍꺼풀 하면서 약간 묶으면 끝이에요. 그러나 안검하수는 개개인마다 눈뜨기 불편한 구조, burden factor가 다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그 burden factor를 개개인마다 다른 것을 눈뜨기 편한 구조로 하는 과정이 포함된 수술입니다. 그런 burden factor가 다 다르게 생긴 것을 눈뜨기 편한 구조로 개개인마다 다른 것을 바꾸면서 눈을 뜨기 편하게 눈매 교정을 병합하는 겁니다. 여기 논문에서도 보면 눈썹 위에서 이렇게 잡아보는 게 있습니다. 그러면 이 burden factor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가 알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잡아보는 과정이 지금 제가 보는 것처럼 이렇게 눈썹을 딱 잡습니다. 그러면 여기 피부는 되게 얇지만 뭔가 두꺼운 피부가 요 아래 몽고주름에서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각도도 육십 도, 팔십오 도 이렇게 다르게 있잖아요. 이게 눈뜨기 불편하게 만드는 이런 것을 burden factor라고 그래요. 그래서 이 burden factor가 강한 사람들은 눈매가 약간 요렇게 눌려져서 좀 싸납게 나오고, 여기 burden factor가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눌려져서 좀 처지게 나오고 하는, 사람마다 눈매 구조도 다른 거죠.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눈썹을 못 뜨게끔 이렇게 눈썹을 쓰고 계시잖아요. 안검하수 특유 증상으로 이렇게 눈썹을 누르면 여기 두툼하게 보이시죠? 이 사람은 블락으로 두꺼운 블락 덩어리가 여기 눈을 못 뜨게끔 이렇게 잡고 있는 거예요. 눈 뜨기 편하게끔 이, 이 구조를 자체를 저희가 좋게 하면서 눈매 교정을 병합하는 거고, 이분 같은 경우는 남자면서 이제 무쌍으로 한 거죠. 예, 그렇게 되면 이런 눈뜨기 불편한 요소가 없어지면서 눈매 교정을 하는데, 이 불편한 요소는 개개인마다 모양이 다르므로 이거는 개개인의 맞춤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